든든한 리더, 천재 작곡가 후이 씨입니다. 네, 자, 일단 중앙부터 갈게요. 중앙부터 봐주시고요. 자, 후이 씨 기준으로 왼쪽 가겠습니다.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 네, 여름의 청량함을 담은 그런 포즈 있을까요, 후이 씨? 무슨 의미일까요? 네. <laughs> 요즘 큐티 뽀짝이 유행 아닙니까? 인싸 포즈라고 들었는데 큐티 뽀짝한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지금 많은 윤희들이 쓰러지지 않았을까? 기사 사진을 보면서 설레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후이 씨 감사하고요. 자, 이어지는 다음 멤버는 진호 씨입니다. 네, 펜타곤의 메인 보컬이자 만렙이죠. <laughs> 네, 진호 씨. 자, 귀여운 손인사부터 갈까요? 왼쪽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접근 금지 포즈. <laughs> 접근을 하고 싶네요. 예, 우리 진호 씨만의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또 뭘 준비했어요? 준비성이 아주 철저한 멤버입니다, 진호 씨. 근데 그 선풍기 돌아가나요? 아, 돌아가고 있어요. 네, 여름의 시원함을 담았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진호 씨. 자, 이어지는 다음 멤버는요, 펜타곤에서 야성미를 맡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야성미가 뿜뿜 넘치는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은 홍석 씨. 네, 요즘 hot body <laughs> 연기돌 홍석 씨. 어우, 거기서 여기까지 문워크로 오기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예, 중간, 중앙부터 봐주시죠.
자, 왼쪽 보실까요? 자, 오른쪽 부탁드립니다. 네, 홍석 씨, hot body에 맞는 hot body라는 별명에 부합하는 그런 홍석 씨만의 포즈 있을까요? 아우, 핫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홍석 씨. 또 있어요? 예. 아, 준비하신 게 많네요. 고맙습니다, 홍석 씨. 나가시, 또 있어요? 예. 또. 아, 뭘 많이 준비했어요. 음료 광고를 노리고 있는 홍석 씨입니다. 자, 나가실 때도 문워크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홍석 씨가 문워크로 나오셨기 때문에 다음 멤버는 어떻게 또 등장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준비해주세요. 지금 남아있는 멤버분들. 자, 다음 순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한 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는 눈빛이 매력인 신원 등장! 야게 야게. 예. 아, 예. 멋지게 등장하셨어요. 자, 중앙부터 봐주시고요. 자, 왼쪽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른쪽도 봐주세요. 접근 금지야! 부탁드립니다. 신원 씨, 또 준비하신 거 있어요? 아까 홍석 씨 굉장히 많이 준비하셨거든요. 다리가 펜타곤이에요? 네, 사실은 사진은 좀 걱정됩니다. 뭔가 의미는 좋긴 한데요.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또 있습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굉장한 균형 감각을 선보이고 있는 신원 씨입니다. 자, 그 자세 그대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자, 계속해서 우리 펜타곤 멤버들의 포토타임이 이어집니다. 이어서 나와주실 멤버는요, 목소리만 꿀 같은 게 아니라 미소도 달달한 남자 여원 씨입니다. 자, 중앙부터 봐주시고요.
왼쪽도 보실까요? 네, 오른쪽 부탁드려요. 자, 여원 씨 준비하신 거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앙탈을 부리고 있나요? 예. 아, 뒤태까지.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원 씨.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은 이 펜타곤의 음악에 절대 빠질 수 없는 킬링 파트를 담당하는 멤버입니다. 유토다. 그랩의 주인공 유토 씨. 예, 아우 굉장히 쑥스럽게 걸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중앙부터 봐주시고요. 자, 왼쪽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서 오른쪽이요. 자, 유토 씨만의 매력을 한껏 좀 뽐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또 뭘 준비하셨어요, 또. 예. 매력 부자들이에요, 우리 펜타곤 멤버들. 끝이에요? 아이고, 하나 더 해주세요. 너무 감질나네. 하나 더. 하나 더. <laughs> 약간 표절 같죠? 예. <laughs> 자, 접근 금지 포즈를 마지막으로 유토 씨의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나와주실 멤버는요, 펜타곤의 무대를 지휘하는 댄싱 머신 키노 씨입니다. 우! 아, 아주 인사성이 다른 우리 키노 씨입니다. 자, 중앙부터 봐주시고요. 이어서 왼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도 보실까요? 자, 이제 키노 씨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역시 접근 금지 포즈 나왔고요. 우리 유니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그런 귀여운 그런 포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죄송해요. 몰랐어요. <laughs> 자, 귀여움 한 스푼 더 넣어주세요.
네, 풋풋한 소년의 예 <laughs> 미모가 돋보이는 우리 키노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순서입니다. 막내지만 누구보다 우월한 피지컬의 그 남자 우석 씨. 아이고, <laughs> 의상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반바지가 잘 어울리는 남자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석 씨 왼쪽도 좀 봐주세요. 자, 오른쪽 부탁드려요. 자, 우리 막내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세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뭐 의상 혹시 본인 디자인, 디자인하신 거예요? 그런 건 아니죠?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하셨어요? 아이고, 이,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닌가 싶은데. 자, 이어서 우리 펜타곤 모든 멤버들을 한자리에 모셔볼게요. 어서 어서 나와주세요. 네. 이게 멤버 수가 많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앞에 한 줄은 앉게 되더라고요. 수학여행 스타일로. 자, 공식 포즈 갈까요? 이번에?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우리, 아이고, 뭘 또 느끼고 계셔요, 저분은. <laughs> 자, 장난스러운 우리 소년들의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여기가 쇼케이스 장소가 아니라 숙소다. 아, 키 순서로. 아니, 왜, 왜, 왜 굳이 잔인하게 키 순서로. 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우리 펜타곤 멤버들은 숙소에서 이렇게 장난을 칩니다. 예. 우리 우석 씨 좀 힘들지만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왜냐면 기자님들이 사진을 많이 찍으셔야 되거든요. 예. 자, 우리 멤버들 조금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요. 자, 다 같이 왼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니, 버티라니까. 그대로. <laughs> 자, 다시 한번 버티면서 키 맞추고, 자, 키를 맞춰봅시다. 자, 좀 힘들지만 키를 맞춰봅시다. 자, 왼쪽 봐주세요. 절대 체력 테스트가 아니고요.
자, 우석 씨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좀 더 편한 분위기에서 자, 마지막 촬영 해볼까요? 접근금지 포즈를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접근금지! 접근금지 포즈. 예. 근데 진짜 접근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많이들 접근하셔가지고요. 앨범 스트리밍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앨범도 사주시고요. 예, 뭐 에스엔에스에 많이 남겨주시고 기사도 좀 좋은 거 많이 써주시고 사진도 좀 예쁘게 올려주시고 그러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포토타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